강훈아, 아빠 돈 벌고 올게. 우리 강훈이 맛있는 거 사주려고. 안녕. 수연아 인사해줘. 안녕. 오늘은 날씨가 매우 좋아요. 강훈이랑 수연이도 나오면 좋은데 아직 강훈이가 어리기 때문에 출근해볼게요. 우유랑 과자 이거 사갖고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 강훈이 보러 가는 중. 아, 언제 내려오냐? 수연 나왔어.
왔어?
<laughs> 어.
더웠지? 강훈이 이제 잠들었어.
진짜? 강훈아, 아빠 왔다. <laughs> 어? 웃는다?
잘 먹어?
빠는 힘이 장난.
빠는 힘이 장난 아니야? 누구 닮았어?
수연이랑 다 반반. 강훈이야.
응?
먹고 잠깐 쉬고 있어.
트름시키고 있어?
응, 트름. 이거 마지막까지 먹여야 돼.
응. 이거 다 먹어야 되는데.
짠.
브이라인.
오, 회전이 포스. 닮았나요?
닮았어요. 잠에 취했네, 애기가.
아, 이 상태로 또 먹여야지.
어느 날 큰 폭풍이 몰려왔다. 시커먼 먹구름이 하늘을 가리고 바다 위로는 굵은 장대비가 쏟아졌다. 검은 파도가 꿈틀거리며 배를 집어삼키기 시작했다. 무새는 난생처음 겪는 폭풍에 정신을 잃을 지경이었다. 돛을 내려라! 선신문을 닫아! 해적은 거센 폭풍우 속
여보, 우리 강훈이 얼굴 볼까? 아야, 아빠 품이 좋아요.
기분 안 좋아?
너무 깨웠잖아. <laughs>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왜?
이렇게 심각해.
오, 심각 모드.
강훈이 왜 이렇게 심각해?
회장님, 왜 이렇게 심각하세요? 귀 마사지 좀 해드릴까요? 귀 마사지 좋아하시죠?
약간 기분 풀린 것 같은데?
아, 벌써 풀리셨나? 아, 오. 회장님. 아, 회장님 좋으세요? 친지게 해줄 것이지. 왜 이제 해주는 거야? 회장님, 여기 있습니다. 이쪽 귀 어떠십니까?